갑니다. 자, 이거예요. 3루트 6 맞죠? 얘랑 곱하면요. 마이너스는 그대로 살아있고요. 루트 6이 지워져요. 마이너스 3 루트 11 나옵니다. 곱하기 마이너스 4 루트 2죠. 이거 곱하면요. 정답입니다. 이야.
이야, 역시 맞았어.
이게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야, 맞았어.
아니 맞은 걸 질문한 거야 지금?
연승이 아무거나 찍어서 하나 질문한 거야.
틀린 줄 알았는데 맞았어.
에이.
누가 질문했어 이거?
저요.
어, 이거 어려워 보인다.
뭔 소리야 임마. 되게 이거까지 어제 한 5분 정도 자줬어.
이거 질문 안 들어온 게 존나 이상할 뻔했죠. 이거 나한테 동화도 물어보고 경훈이도 물어보고 심지어 그 심하반 친구가 <laughs> 풀다가 틀렸죠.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하다가
선생님 가시고 저랑 5분 동안 고민했어요.
<laughs> 봐봐요. 루트 11의 소수 부분인데 얘는요 누구보다 커요?
3, 4.
3보다 크고 누구보다 작아요? 이 3, 4를 어떻게 찾아내요? 제곱하는 숫자로 찾아내면 되죠. 얘를 제곱해서 9, 얘를 제곱해서 16, 그러면 10, 루트 11 제곱하면 11이니까 요 사이에 있다 이거죠. 그럼 루트 11이라는 새끼는 어떻게 생겨요? 이거죠. 요 부분 구하는 거 아니에요? 누구만 빼면 돼요? 3만 빼면 되죠. 이게 어렵다고? 그러니까 루트, 이 말은 뭐냐? 얘들아, 이 루트라는 게 무슨 뜻이야? 제곱해서 11이 되는 수라고요. 그럼 대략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있겠냐고요? 3하고 4 사이에 있겠다고요. 이게 과거에 중학교 3학년은요 닥치고 외웠습니다. 루트 11은요 3점 몇몇 몇을 외웠어요. 나도 오래돼서 까먹었어요. 예전에는 외우게 만들었어요. 지금은요 3하고 4 사이에 숫자다가 끝이에요. 이해했습니까? 계속 가죠. 루트 275의 소수 부분. 야 봐봐요. 얘를 오케이? 잘 생각해보면 이런 말인 건 이해하나요? 루트 275를 제곱하면 15의 제곱이 얼마죠?
200,
225.
220,
16의 제곱은요?
250.
256.
어? 얘보다 더 크네요. 17의 제곱은요? 됐습니까? 여기 사이에 있어요. <coughs> 아직은 안 배웠지만, 아직은 안 배웠어요. 이제 앞으로 배울 거고요. 오늘 배워요. 아직은 안 배웠, 아, 배웠네. 병신 호로 새끼들. 이거 배웠어요. 뭐냐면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A 플러스 B.
이제 그렇지.
지금 어떤 조병신 새끼가 이걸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어요.
누구야 임마? 에이, 누구야?
너야 이 몰카범 새끼야.
누구야?
됐어요, 여기까지? 이런 걸 이용하면 솔직히 17의 제곱은 쌤 2899 모르겠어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이거 스포자에서 했었다고요?
네.
안 했는데요?
응?
안 했어요.
여기서요?
응.
곱셈 공식 아직 안 했어요?
안 했는데요?
알았어요. 알았어.
오늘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야, 솔직히 내가 직업이니까 17의 제곱, 18의 제곱, 19의 제곱을 알지. 이거 어떻게 알아요? 어? 얘 뭔 말인지 아니? 이거 어떻게 아냐고요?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나도 잘 몰라요. 직업이니까 알겠죠. 아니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죠? 가서 엄마한테 물어봐요. 엄마 몰라요 이거. 까먹었죠. 왜? 이거 내 직업이니까 내가 아는 거지. 솔직히 이거 17의 제곱을 어떻게 알아요 엄마가? 기억이나 하실까? 못 하시죠. 왜? 안 쓰니까. 하지만 우리는 17의 제곱을 외우라는 건, 그러니까 16의 제곱을 모르면 방법이 없어요. 15의 제곱이 몰라도 뭔지 방법이 없는데 17, 18, 19 이거 몰라도 되고요. 얘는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사실은. 됐나요? 자, 계속 해보죠. 얘가 그래서 대략 뭐보다 큰 거예요? 16보다는 크고 루트 256이 275가 누구예요? 17보다 작다고요. 대략 17점 뭐뭐뭐라고요. 됐습니까? 그럼 뭐 하면 돼요? 아, 조졌네. 조졌어요. 하지만 써도 돼요. 보세요. 이거죠.
네.
자, 당연히 루트 275가 어떻게 되는지는 알아요?
5루트 10.
5
네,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11이죠. 그래서 5루트 11이죠. 맞아요?
네.
뭐로 나타내요? A로 나타내려죠. 이걸 대입해서 풉니다. 아, 온 거예요? 아, 이거 그거예요.
왜 뭐예요?
그 에어컨 조절기.
아.
이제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내가 진짜 이거 엄청 기다렸거든요.
쌤
이제 오늘로써 에어컨 안 끄고 가도 됩니다. 내가 다 꺼요. 이렇게 얼마게? 3개. 가격이라도 맞춰봐.
5만 원.
이거 3개? 너는 씨발 가치관념이 좆도 없네. 이렇게 얼마게? 3개.
500원. 만 원?
아, 이게 씨발 30거 대답해.
3,000원.
2,000원.
3,000원 하지 않을까요? 1,800원?
2,800원이야. 개쩔죠. 3개에 2,800원. 야, 미치지 않았냐? 이거 50개 샀어요. 29,000원 주고 오고 있습니다. 이제 완벽해. 이제 모든 게 끝났어요. 이제 아, 이거 마저 합시다. 얘 봐봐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아니었어요. 얘죠. A 플러스 3이 뭐예요? 루트 11이죠. 루트 11 대신에 누굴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얘가 지금 5루트 10이잖아요. 뭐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니까 11 대신 루트 11 대신에 a 플러스 3 집어넣으면 되죠. 계산하면 5a 플러스 5a 마이너스 11이죠. 아, 마이너스 1이죠. 끝. 됐나요? 알아먹겠습니까? 끝입니다. 됐어요? 야, 안 되면 말해. 이거 뒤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감당 안 될 겁니다. 이거 고등학교 1학년이랑 직결돼갖고 니네 이렇게 어영부영 넘어가다 좆됩니다 진짜. 되었어요? 이거 새 거네.
네, 이게 뭐예요?
이거 저기 에어컨.